안녕하세요. stylestory 이혜영입니다. 오늘은 2022년 여름 오피스룩 추천 영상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tailored 재킷을 중심으로 한 코디입니다. Chunky한 flat 샌들, 탱크탑과 코디한 yellow 수트 코디입니다. Flat 샌들, 클러치백, 심플한 top과 코디한 gray 수트 착장입니다. 브라운 수트는 같은 컬러의 top, blue 샌들과 코디했어요. 리넨 mix off-white belted 수트 코디입니다. 베이지 수트에 니트 가디건을 코디한 룩과 뷔스티에를 inner로 코디한 수트 착장입니다. 프린지 디테일의 니트 스커트를 매치한 룩입니다. Cyan blue tailored 수트는 화이트 탱크탑, 블랙 클러치, 블랙 샌들, 블랙 벨트와 코디했어요. Light blue 리넨 mix tailored 수트는 화이트 리넨 셔츠, 화이트 클러치백, 화이트 스니커즈, 블랙 벨트와 코디했어요. 베이지 리넨 mix melange 수트는 브라운 탱크탑, 브라운 chunky 샌들과 클러치백을 코디했어요. 블랙 리넨 mix tailored 재킷은 off-white wide 팬츠, off-white 니트 top, 블랙 chunky 샌들, 블랙 토트백, 블랙 벨트를 코디했어요. 라일락 컬러의 tailored 재킷은 off-white 아코디언 주름 스커트, light green 니트 top, 블랙 샌들, 블랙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두 번째는 베스트를 중심으로 한 코디 추천입니다. 심플한 오버사이즈 long 베스트 세트 코디입니다. Tailored 카라의 belted 베스트 세트 코디입니다. 베이지 더블 버튼 tailored 베스트의 코디입니다. Off-white 베스트 세트 코디입니다. Tailored 카라의 리넨 mix 베스트는 같은 소재의 쇼츠, 핑크 니트 top, red 샌들, 핑크 shoulder bag, off-white 벨트와 코디했어요. 블랙 심플 베스트는 화이트 타이트 니트 스커트와 top, 블랙 플랫폼 샌들, 블랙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Cyan blue 트위드 소재의 tailored 베스트는 화이트 쇼츠, 화이트 탱크탑, light blue 샌들, off-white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브라운 베스트 쇼츠는 off-white 반팔 티셔츠, 블랙 shopper bag, 블랙 에스파드릴과 코디했어요. 베이지 베스트와 wide 팬츠는 크림 베이지 반팔 니트 top, 브라운 chunky 샌들, 브라운 토트백과 코디했어요. 세 번째는 셔츠를 중심으로 한 코디 추천입니다.
리넨 mix long 셔츠의 코디입니다. 심플한 베이직 셔츠와 편안한 코튼 팬츠의 코디룩입니다. 심플한 화이트 셔츠와 크림 베이지 스커트의 코디와 베이지 랩 스커트의 코디입니다. 와이드 팬츠 탱크탑 위에 big size 셔츠를 outer로 활용한 코디입니다. 셔츠식 재킷과 버뮤다 팬츠의 세트 코디입니다. 현란한 프린트의 셔츠는 오프화이트 와이드 팬츠, light blue 샌들, blue 미니 shoulder bag, 오프화이트 벨트와 코디했어요. 카키 리넨 mix 오버사이즈 셔츠는 오프화이트 아코디언 주름 스커트, 블랙 벨트, 블랙 샌들, 블랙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소매통이 넓은 crop big size 셔츠는 토크 잡힌 crop 팬츠, 화이트 탱크탑, 화이트 샌들, 화이트 토트백과 코디했어요. 네 번째는 원피스를 중심으로 한 코디 추천입니다. 심플 모던한 디테일의 셔츠식 원피스 코디입니다. 퍼프 슬리브의 fit and flare 라인의 드레스 코디입니다. 가는 스트라이프 소재의 셔츠식 원피스 코디입니다. 허리선의 smoking 디테일의 long 나시 드레스 코디입니다. 셔츠형 원피스의 코디입니다. 심플한 summer 나시 드레스의 코디입니다. 그래픽 패턴의 blue 드레스는 화이트 스니커스, 화이트 크로셰 니트백과 코디했어요. 살짝 아방한 패턴의 블랙 나시 드레스는 chunky한 블랙 flat 샌들, 블랙 토트백, 오버사이즈 리넨 셔츠와 코디했어요. 에코 스웨이드 심플 미니 드레스는 블랙 샌들, 블랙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다섯 번째는 니트 가디건을 중심으로 한 코디 추천입니다. 심플한 V 가디건과 와이드 팬츠 코디와 심플 슬림 코튼 팬츠와의 코디입니다. 오렌지 가디건 세트 코디룩입니다. 그린 가디건 세트와 크림 와이드 팬츠 코디입니다. 그린 심플 가디건은 블랙 탱크탑, 블랙 스트레이트 fit 스커트, 그린 샌들, 블랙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오프화이트 crop 가디건은 light blue 타이트 스커트, 화이트 샌들, light blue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오렌지 V 가디건은 오프화이트 니트 top, light 베이지 아코디언 주름 스커트, 오렌지 토트백, 베이지 플랫폼 샌들과 코디했어요. 여섯 번째는 니트 top, 블라우스 등과의 코디 추천입니다. 나시탑과 심플한 A라인 스커트의 코디룩과 심플한 화이트 top과 블랙 와이드 팬츠의 코디입니다. 심플한 feminine 스타일의 top과 long flare 스커트의 코디입니다.
심플한 코튼 반팔 셔츠와 스커트를 코디한 룩과 simple 나시 코튼 셔츠의 타이트한 fit bottom의 코디입니다. 퍼프 sleeve 코튼 top 코디룩과 셔링 잡힌 코튼 블라우스와 심플 팬츠의 코디룩입니다. 블랙 심플 반팔 니트 top은 green 튜브 니트 스커트, 블랙 플랫폼 샌들, 블랙 토트백과 코디했어요. 그래픽 패턴의 나시 블라우스는 stone 베이지 슬림 팬츠, 레드 샌들, 오프화이트 클러치백과 코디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